안녕하세요. 저는 꾸러기 정이정안입니다. 오늘은 어디 있지? 오징어 해부인데, 오징어, 와, 오징어 되게 진짜 힘들다. 키친타올이 밑에 나가지고 이런 오징어 왜 이렇게 되기 힘들어? 어쨌든 오징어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 오징어 손질입니다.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오징어 해부인데, 일단 오징어 해부 중에서 오징어를 잠깐만 설명드릴게요. 오징어는 일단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죠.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아니지만, 자, 일단 이게 귀라고도 불리는 거고 머리라고 부르기도 하고, 이거는 색소포. 예, 이렇게 검은 줄 보이시죠? 이게 바로 색소포예요. 이게 바로 색소포고, 이거는 눈이랑 눈이랑 딱 합쳐져 있어요. 이거 일단 해볼게요. 일단 가위로 이 빨판을 잘라줘야 돼요. 이렇게 잘라서. 고마워. 고마워요. 자, 이렇게 하고 싹둑. 이거 해부 처음 해보는 거예요. 자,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, 이 짧은 촉수도 좀 제거해줘야 된다고 하네요. 이 짧은 촉수도 제거하겠습니다. 촉수 제거. 촉수 제거. 어, 바깥으로 나갔다. 자, 촉수 제거하는데 이러면 너무 늦죠? 빨리 조금씩 빨리 해보겠습니다. 어. 오징어 해부 유튜브에서만 봤고, 이거는 해부 플러스, 그 해부 플러스 이거 먹을 거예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먹으려고 손질도 하고 해부도 해보는 거예요. 봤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아니, 처음 하는 거여서 좀 두렵다. 이거는 다 안 먹을 거예요. 이거는 먹으면 안 되거든요. 이제 뭐 쉽죠? 에이, 근데 이쪽 부분에서 먹으면 팍 하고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. 이쪽으로 들어서 가위질을 해줍니다. 이게 내장이 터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. 이쪽을 살짝 살짝 건드려주면서 이거 왜 이렇게 하는데, 와, 와. 조금만 하면, 이거 보세요. 이쪽에 하면 접혔다 하는 자크가 있는데 조금만 하면 이건 좀 선이 넘었네요. 선이 넘어버려가지고 어, 이제 나옵니다. 천천히 해야 돼요. 가위 집어넣고, 가위 집어넣고 짝, 가위 집어넣고 짝. 이쪽에서 좀 나올 수 있거든요. 짝.
짝, 짝, 짝. 해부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일단 이걸 높게 펴줘야 되는데 이게 안 올라오니까 얘 장기 찔 뻔했다. 하, 조심해야 돼요, 오징어 해부는. 얇게 얇게. 얘는 제가 보기론 수컷인 것 같은데 수컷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아, 제발 수컷이면 좋겠다. 어머, 이것 좀 들어줘 좀. 어, 내가 자를게. 이쪽은 착, 착. 잘릴 것 같은데? 싫어도 잘릴 수 있으니까 조심히. 이쪽은 됐어, 이쪽. 가위는 가위질을 역시나 조심히. 에, 잘릴 것 같은데 너무 무서워. 그리고 추위 조심하세요. 네. 어, 이거 뼈예요, 뼈, 뼈. 제거해야 돼, 제거. 이게 뼈입니다, 뼈. 뼈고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제 먹물주머니 나와야 될 텐데. 먹물주머니가, 어? 이거, 잠깐만. 이거 설마. 이거 암컷이, 먹물주머니가 이렇게 있다는 거는, 아마, 잠깐만요. 어머, 가까이 찔러 넣어야 돼. 이게 제 생각으로는 암컷이, 바로 암컷이죠? 네, 암컷! 암컷이 해부 과정이 좀 더 많은 것 같은데, 어, 이거는, 잠깐만요. 자세히 봐야겠습니다. 어머, 잘라줘. 이거는 지금, 어, 이게, 이게, 이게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쪽에 알주머니가 없는 거 보니, 음, 이거는 아가미 기관이고요. 일단 알주머니가 없는 거 보니 지금은 이거는 수 암컷일 것 같은데, 야야야, 이거 뭐냐. 오징어 해부 처음 해보는데 이게 지금 소간이란다. 이거 먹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저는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, 일단 이걸로, 이걸로 잘라야 돼, 일단. 잘라야 돼, 이거. 제거해주고, 딱 제거해주고, 조심해. 예. 이게 뭔가요? 잠깐만. 아닌가? 이게 뭐지? 이거 오징어가 먹었던 것 같은데, 일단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. 다 잘라내야 돼요. 조심해야 됩니다.
얘는 뭐예요?
아, 이거는 아가미예요. 아가미.
아, 아가미가 양쪽에 있지?
아가미를 손으로 떼, 떼줘야 되는데 일단 그거 먼저 아가미 양쪽에 심장일 것 같은데.
아가미가 양쪽에 있고.
심장은 의외로 두 개, 아, 심장이네 이거. 심장인가 하긴. 일단 이건 먹을 수 없어요. 이건 먹을 수 없고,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이, 이쪽을 하겠습니다. 다리 쪽. 다리 쪽은 다 했고, 입 부분. 이 부분 어떻게 알지? 이렇게 꽉 누르면 되던데. 으쌰. 안 되네. 엄마 이것 좀 해줘. 와, 만져지긴 만져지는데 잘 안 돼요. 엄마 이것 좀 해줘. 예, 지금은 어, 수컷일 것 같아요. 수컷일 확률이 높거든요. 이 가수를 약하게 칠 때는 이 가수를요. 네. 아, 맞다. 예, 이렇게 하라고 하셨죠? 안에까지 깊숙이. 엄마, 오징어를 만져본 지감이 어때?
징그러워요.
그지?
물컹물컹하고.
저기 빠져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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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나온다. 음,
눈 먼저 제거할까요?
아니, 그냥 이거 먼저 제거할래.
눈.
거의 다 됐어, 엄마. 이거를 똑 하고 빼주면, 그래? 왜 이렇게 안 빼줘? 저 초보예요, 사실은. 누르면 될 텐데 왜 이렇게 안 빼지냐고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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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제 이거를 잘라야 돼요. 음, 더러워. 이제 이쪽 윗부분을 아예 제거해 줄게요. 예예예, 예, 점점이. 이거 이쪽에 있는 거는 다 먹을 수 없고요. 자, 눈 부분을 제거해 줄게요. 눈 부위를 제거해 줄 건데 영상에서 봤는데 좀 살짝 눈 위쪽에서 갈라야 된다고 하네요. 살짝 눈 위쪽에서, 어, 왜 이렇게 안 돼?
살짝 눈 이쪽에서 눈이 갈라지지 않다. 예, 해부하다가 눈 다치겠다. 잠깐 이렇게 오징어를 잘라주시면 눈알이 안 됐거든요. 다행이다. 눈알이 안 터졌어. 자, 일단 눈알을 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눈알이에요. 자, 버먹고 있는 부분들을 오 초를 넘겨주세요. 자, 이거 이게 눈이거든요. 이게 생각보다 커요. 눈이. 이거 보세요. 이게 눈알이거든요. 오징어의 눈알을 자세히 꺼내보겠습니다. 야, 터질 것 같은데. 오징어의 이게 눈알입니다. 오징어의 눈알. 오징어의 눈알. 오징어의 눈알. 뇌랑 함께 붙어있어요. <clears throat> 눈알이 튀었습니다. 갑자기. 일단 이건 버릴게요. 갑자기 튀었어. 이래서 튀지 말라는 거나. 어쨌든 끝! 안녕. 망했다. 오징어 다 튀었어.